인재를 키워라. 향교에서 만나는 역사. 서울 및 경인지역편. 유학자의 보고. 양주향교. 천사백육십육 년부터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경기도 양주 지역에 설치되었던 행정구역인 양주목은 조선시대 지방행정제도에 의해 설정된 목부 군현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행정단위에 해당되었다. 양주목은 조선시대 수도 한양의 동북쪽 관문으로 당시 상당히 큰 고을이었으며, 고을 규모에 걸맞게 향교 또한 양주목 관아지 동쪽 언덕 아래에 넓게 자리하고 있다. 양주향교는 천사백일 년에 현유의 위패를 모셔 배향하고 지방민의 교육을 위하여 창건된 국립교육기관으로 경기도 문화재자료 제이 호로 지정되어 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다가 천육백십 년에 재건하였으며, 이후 여러 차례 중수와 보수를 거듭해왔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으로 인하여 다시 파괴되었고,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 지역 유림들에 의해 다시 복원되었으며, 천구백팔십사 년에 명륜당을 다시 건립하였고, 천구백팔십칠 년에 담장을 축조하여 오늘의 모습을 완전히 갖추게 되었다. 외삼문에 들어서면 전면의 낮은 곳에 강학 공간인 명륜당이 있고, 후면의 높은 곳에 문묘 공간인 대성전과 동무 및 서무가 배치되어 있다. 대성전에는 중국의 오성, 송조 이현 및 우리나라 십팔 현을 배향하고 있으며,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 규모의 맞배지붕 건물이다. 동무와 서무는 각각 정면 네 칸, 측면 두 칸 규모로 되어 있다. 강학 공간인 명륜당 앞에는 유생들이 기거하던 기숙사인 서재 동재가 없고, 건물 양쪽 편에 한 칸씩 온돌방을 두고 있으며, 정면 다섯 칸, 측면 두 칸 규모의 팔작지붕 형태 건물이다. 외삼문을 좌우로 하여 향교 전체에 크게 담장을 돌렸으며, 내삼문은 일반적인 산문을 두지 않고 긴 담장 사이에 하나씩 나누어 세 개의 문을 내었다. 외삼문과 비석군 앞에는 향교의 역사를 말해주듯 고목이 한 그루 서 있으며, 조선시대 국가로부터 토지와 전적, 노비 등을 지급받아 학생들을 열정적으로 가르치던 교관과 열심히 학문에 매진하는 교생들의 모습이 명륜당 너머 아련히 떠오른다.